자, 현시각이 10시 41분입니다. 코스피가 오늘도 하락입니다. 36포인트 하락을 하고 있고요. 코스닥도 22포인트 하락입니다. 아쉽지만 요번 달은 주가가 하락 중에 있는데 그걸 판가름하는 방법은 가장 간단하게 얘가 발의 방향, 항상 상대 강도가 중요하고 특히 미국이 같이 이렇게 음봉의 모습을 때릴 때는 특히 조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 참 많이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자, 일단 먼저 각각 시장을 보시면요. 코스피의 경우에는 얘는 M파동을 올라가다가 이후에서 두드려 맞은 거고, 그때 매도의 타임을 잡는 방법은 5일선 쌍봉과 그 다음에 20선 아래에 있을 때 얘는 매도의 타임이다 하는 말씀을 여러 차례 이렇게 드려왔습니다. 그러면서 같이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LG화학과 셀트리온을 이용한 매매 전략이었죠. 여기 좀 잠깐 보시면 셀트리온 5일선이 올라가다가 240서 정을 받는 모습인 거죠. 그죠? 셀트리온. 내가 얘를 계속해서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이게 한 번만 오고 마는 게 아니라 얘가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그죠? 이거 참 오래됐습니다. 이거 M파동이 성공한 케이스가 있고 실패한 케이스가 있는데, M파동이 성공하려면, 얘가 데드 위에 성공하려면은 이게 260이 여기를 골드하면 성공하는 거고, 얘가 여기 한자가 나오면 실패하는 파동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이렇게 5일선이 쌍봉이면 얘는 조정을 받는 구간에 있다. 그리고 여기 저점을 깨느냐 안 깨느냐 중요한데, 여기를 깨면 얘는 M파동에서 L파도로 들어갑니다. 해서 여러 차례 이렇게 말씀드렸던 내용들입니다. 그럼 자, 얘도 그렇고요. 또 LG화학도 그랬었죠. LG화학도 얘를 보시면 이 M파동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얘가 들었다가 꺾어질 때요. 얘가 데드를 준 다음에 올라갔다가 똑같이 여기 5일선 쌍봉, 그리고 20선 데드, 그 다음에 저점 붕괴, 여기까지 내려왔던 거죠. 그죠? 잊지 마십시오. 가장 무서운 것은 바로 리먼 사태 때의 모습입니다. 리먼 사태 때 모습 보면은 이게 올라가다 실패한 파동 내려갈 때, 이건 뭐 TV에서도 워낙 많이 공개를 했었으니까요. 이렇게요. 요 부분이 꺾어지는 모습이 똑같이 이렇게 조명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하나 더 본다면 요번 달 이 장을 우리가 특히 조심하자라고 말씀드렸던 가장 큰 부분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이게 바로 240선 아래에서 더블 차트를 뿌려보면은 음양 음일 때입니다. 얘가 음봉, 양봉, 음봉. 2018년도 10월달 주식시장의 모습을 보면은 저게 확실하게 구별이 되죠. 2018년도입니다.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여기가 똑같이 꺾어져 들어갈 때 하단에 <clears throat> 여기가 월초 음봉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살짝 양봉으로 들어준 다음에 M파동이 똑같죠. 그 다음에 다시 음봉으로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이걸로 잠깐 보여드릴까요? 얘를 거듭 말씀드리지만 얘는 계속 반복됩니다. 사이클이. 그래야 내가 배워놔야 다음에 얘를 똑같은 것이 나타날 때 안 당하죠. 보이시죠? 여기요. 여기요. 심한 고마하지 말라고 했던 이 구간. 음, 양, 음. 이렇게. 일단 조심하는 겁니다. 얘가 그러면 반등을 빨리 월이 바뀌든지 이렇게 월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죠? 월이 바뀌든지 아니면 밑에서부터 쌍캔들 줘야 돼요. 쌍캔들 개념이 뭐냐면 여기 같은 요런 과정을 줘야 그래야 얘가 아 드디어 반등 다음 반등을 주는구나. 왜냐면 쌍캔들 주면 그때 비로소 5일선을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르고 벌면 이게 정말 내 돈이 안 됩니다. 이걸 알고 벌어야 그래야 이게 내 돈이 됩니다. 그냥 찍지 마시고요. 항상 이렇게 어떠한 기준대로 매매하는 습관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론. 어쨌든 지금 그래서 종합은 요번에 월초 대비 아래 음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에 어떤 변수가 있는데 그럼 얘가 돌 것인가 말 것인가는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시세가 결정하죠. 그때 이렇게 30분봉을 열어보면 편합니다. 30분을 열어서 이렇게 보면 아직 음봉 영역이죠. 여기도 30분을 열어서 여기 열어서 여기도 보시면 열어보면 얘가 음봉입니다. 함부로 손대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이게 자, 대신 이제 미국 얘기만 하나만 더 할게요. 근데요, 참 우리는 이게 배열이 역배열이기 때문에 참 거시기한데 미국을 보면 얘는 이게 내려가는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어떤 대기 매수와 부딪힐 수 있는 구간에 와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중방이기 때문에, 이게 중방이면 이제 S&P 기준으로 보면 중방이기 때문에 중방 직처, 물론 딱 여기 온다고 뜬다 그런 개념은 아니죠. 이건 모르는 거죠, 아무도. 다만 이제 여기 어바웃, 얘가 여기보다 빨리 뜰 수도 있고요. 좀 더 내렸을 수, 어쨌든 얘가 중방일 땐 여기 근처에서는 저점 매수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얘는 올라갈 땐 여전히 내가 이걸 갖고 있는 사람들 올라갈 때마다 헤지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인버스를 좀 쏘시든지 아니면 빅스를 보시든지 올라갈 때는 헤지를 해야 되는데, 내가 한 번도 미국을 안 하신 분들은 얘가 위로 올라가다가 내려가더라도 올라갈 때 66, 내려갈 때 13개월이니까 내가 적금 붙는다는 마음으로 내려갈 때마다 월말마다 공략하는 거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도 이번에 저희 그 회원님들이 여기를 위로 올라갈 때 물량을 줄였든지 아니면 한 번도 매매 안 하셨던 분들은 월 말마다 얘를 그렇다고 얘가 정말 13개월 빠진다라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 그렇게 쏘면 나중에는 이게 내려갈 때 분할로 매수해서 얘를 쏘는 것만큼 얘가 매매하기 편한 부분들이 없습니다. 한 번에 다 쐈다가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얘가 여기다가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도 복잡하고요. 또 중국의 문제도 여전히 복잡하고요. 여러 가지가 복잡한 구간에 여전히 놓여 있습니다. 다만 일단 지금의 시장의 모습은 앞서 여러 차례 설명했던 대로 얘는 계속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시장사 볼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다만 얘가 여기 놓으면 먼저 뜰 수 있는 부분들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얘는 지금 현재 가장 그러니까 back to the basic. 역시 얘가 이렇게 음봉 영역권대를 때려줬을 때는 월초 아래 내갈 때는 조심해야 되는구나. 그죠? 오늘도 아직 얘는 반대 기미가 없습니다. 왜? 얘는 아침 그냥 얘가 여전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수요일 날 FOMC가 발표가 되고 거기를 전후로 해서 마이크로소프트사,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그 다음에 애플, 테슬라, 또 캐터필라, 기타 이들 기업체들이 실제로 발표됐을 때 미국이 어떻게 돌아서냐에 따라서 우리가 여기에 연동돼서 움직일 수는 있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매매는 무리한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안정된 매매를 하시는 것이 현재 상황에서는 필요하다라는 점에다가 포커스를 맞춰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간다서 실적이 좋은 놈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덕산 테코가 뜨고 있는데요. 이거 우리가 주말에 쌌던 종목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어떠세요? 실적이 좋으니까 올라가다 내려갈 때 사면 먹죠. 다만 시장이 약하니까 좀 올라갔던 점 정리한다 하더라도. 그러면 실적이 좋은데 내려가는 것들이 있어요. 롯데정보. 요건 5일선에 딱 닿고 올라가네요. 그죠? 딱 닿고 올라가죠. 요런 종목군단들. 그 다음에 얘가 한국항공. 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3%대 이내에 조정받는 종목은 볼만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삼성 이런 것들. 다만 마이너스 3%대 이상 밀리는 것은 지금 보지 마시고요. 종가상 보시면 됩니다. 세코닉스 뜨고 내려갈 땐 요거 20선 근처에서는 볼만합니다.
한미글로벌, 얘는 차트 우량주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마이너스 3%대 이내에 있는 종목 군단들은 우리가 관심을 갖고 볼만하다. 대신 마이너스 3% 이상 조정하는 종목은 종가 근처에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보시면 되겠죠. YM텍도 주말 올라갔다 오늘은 조정받고 있죠. 그죠? 영원무역도 고려아연도 뭐 전체 조정받잖아요. 뭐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올라갔다. 이게 올라갔다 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쫓아가면서 매매하는 것은 지금 전체적으로는 아니다라는 판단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 프로텍 이런 것들도 실적 좋은 거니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죠. 실적 좋은 놈들만 선별적으로 해서 관심 갖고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그게 아닌 것들은 무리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직은 얘가 밑으로 내가는 월초 아래 음봉의 구간이기 때문에 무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는 뭐 장이 좀 거시기 합니다라고 하는데 아닐 땐 아니라고 해야 갈 때 간다고 했을 때 여러분 되겠죠. 그래서 일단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미국이 이제는 반등을 줄 수 있는 위치가 있다는 건 다행스러운데 국내 증시에서는 실적이 좋은 종목, 실적이 나쁜 종목 얘들을 좀 가름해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 그 대표적인 것이 덕산 테코피아, 그 다음에 롯데정보 뭐 이런 종목군들이 바로 거기에 대략 관련된 종목이고요. 다만 그들 종목군들도 올라갈 때 쑤신 것이 아니라 내려올 때 선별적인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나마 미국이 살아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다행스러운데 국내장은 조금 다릅니다. 예, 국내장은 현재 주가 흐름이 조금 좀 부담스러운 주가 위치에 여전히 놓여 있기 때문에 함부로 베팅하지 마시고요. 여전히 방어적인 전략에 무게중심을 두신 것을 아직까지는 권해드립니다. 일단 월이 바뀌거나 쌍캔들의 모습을 줄 때까지는 무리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람 꼭 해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녹화되자마자 곧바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제대로 한번 배우는 겁니다. 그죠? 이 바람의 방향. 그죠? 이 바람의 방향. 굉장히 중요한 매매 노하우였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바람의 방향. Back to the basic. 그죠? 가성비가 정말 높은 매매 노하우입니다. 꼭 자기 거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 모바일에도 그대로 있습니다. 이것도 무료거든요. 무료입니다. 이거. 여기 보면 똑같죠. 바람의 방향. 똑같잖아요. 그죠? 이건 수급이 깨져 있다는 거거든요. 만용고는 몸에 해롭다는 게 참 많이 없습니다. 무조건 간다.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물려놓으면 그냥 갖고 있는 게 장땡이다. 그것도 아니거든요. 반등을 줄 때마다 여기도 올라갔다 이거 외바닥이기 때문에 이거 외바닥이기 때문에 올라갔다 마다 해자라고 말씀드렸죠. 최선을 다해서 내가 내 재산을 지켜야 됩니다. 귀에 간지러운 것은 계좌 해롭습니다.
입에 간지러운 것은 몸에 해롭습니다. 알고 매매하는 거 잊지 마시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아닌데 요번 주 수요일날 전후에서 변곡이 어떻게 나타나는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요번 주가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가장 1, 4분기에 가장 중요한 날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일단 미국이 돌아서야 그나마 우리가 어떤 혜택이라도 그 낙순물 효과라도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국내 주장은 지금 얘가 2785 오는데 얘를 기쪽으로 봤을 때 월봉상에서 어디가 지지가 있느냐 할 때 이 월봉상에서 2700선 근처, 2700선 내외 근처 지금 얼마로 나와 있나요? 지금은 얘가 24개월선이니까 2700선 근처 내외에 여기에 어떤 저점 매수가 형성됐는가 요 부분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직은 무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